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간다. 사람들이 호산나를 외치며 환영하고 있다. 저들은 내가 온 이유를 알고 있을까? 안녕하십니까. 교회교육의 즐거움을 더하는 교회랍비의 락도사입니다. 이번 주에 뭐하지 이천이십사 년 고난주간편 내가 그린 그림일기입니다. 내가 그린 그림일기는요, 예수님께서 고난주간에 행하셨던 일을 한번 그림일기로 묵상하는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떤 활동인지 한번 조금 더 살펴보면요, 저희가 그림일기를 이렇게 여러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 두었습니다. 총 칠 일의 그림일기가 있습니다. 칠 일의 그림일기가 있는데 구성을 한번 보시면요, 왼쪽 편에는요, 어, 큰 제목하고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. 먼저 이 성경 구절을 묵상하는 거예요. 그러고 나면 오른쪽에 그림일기를 그릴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성경 구절 장면 한번 본인이 그림으로 표현을 해봅니다. 그리고 아래에다가는 일기를 쓰는데요. 어떤 일기를 쓰느냐, 내가 쓰고 싶은 일기를 쓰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입장으로 한번 그림 일기를 써보는 거예요. 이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셨을까, 어떤 마음이셨을까를 한번 내가 적어보는 겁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고난주간 동안 아, 예수님이 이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짊어지셨구나, 아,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셨구나를 묵상하는 그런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요거를 저희가 준비하면서 총 세 가지의 버전으로 준비해 놓았습니다. 첫 번째는 아동부 저학년 버전입니다. 아동부 저학년 버전은요, 먼저 왼쪽에 있는 성경 구절이요, 우리말 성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우리말 성경으로 되어 있고, 오른쪽에는 아이들이 그림은 그릴지라도 일기 쓰는 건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에 일기를 저희가 써놓았습니다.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간다. 사람들이 호산나를 외치며 환영하고 있다. 저들은 내가 온 이유를 알고 있을까? 라는 예수님의 입장으로 한번 저희가 준비해 보았습니다. 두 번째, 아동부 고학년 버전으로 준비했는데요. 아동부 고학년 버전은 저학년하고 다르게 일단 성경은 우리말 성경으로 똑같이 되어 있고요. 일기 쓰는 부분이 그냥 빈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마지막으로 청소년 청년 버전은요, 어른용 버전이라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왼쪽 성경이 개역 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. 만약에 우리 저학년 아이들이 만약 쓰는 것이 자유롭게 썼으면 좋겠다면 고학년 버전을 사용하셔도 되고요. 우리 고학년 아이들이 그냥 따라 쓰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러면 저학년 버전 쓰셔도 됩니다. 그러면 안에 어떤 이야기들이 전개되어 있는가? 첫 번째는 종려주일부터 시작되게 되어 있습니다. 예수님의 이 고난주간 행적들을 저희가 칠 일 정도를 모아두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일곱 번째는 무덤에 들어가신 이야기까지 되어 있으니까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? 이때 예수님은 어떤 느낌이셨을까를 자유롭게 생각하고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를 활용하실 땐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요, 저희가 주일, 종려주일부터 시작되기 때문에요, 주일날, 종려주일날 아이들과 함께 이 그림 일기 첫 번째 페이지를 채워주세요.
그래서 아이들이 아, 이렇게 활동하는 거구나를 알게 하신 다음에 이 그림일기를 나눠주셔서 일주일 동안 매일 월, 화, 수, 목, 금, 토를 채워오도록 하는 겁니다. 그렇게 보면 여기에 요일이 다 적혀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실 수 있고, 그러나 부활절에 와서 내가 그린 그림일기 부활절 편으로 마무리하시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. 이번 고난주간 부활절 저희 교회랍비가 준비한 이 내가 그린 그림일기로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우리가 알아가 보면 어떨까 합니다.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활동, 다음번에 부활절 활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교회 교육의 즐거움을 더하는 교회랍비의 락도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